왜 갑자기 살이 쪘을까요?
네, 아 제가 미스코리아 나갈 때도 그렇고 그 이후에도 계속 살이 안 쪘었는데 갓 회사에 입사를 하고 나서 이제 맨날 야근하고 앉아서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제 저녁 늦게 끝나다 보니까 야식도 많이 먹고 그거에 <laughs> 갑자기 한 진짜 단 십 개월 만에 한 거의 이십, 삼십 킬로그램가 찌더라고요.
예. 우와.
십 개월 만에.
일 년도 안 된 시간에 이십, 삼십 킬로그램가 그냥 살로 와버리더라고요.
네. 네.
얼마나 먹었으면.
제가 튀김 종류를 되게 많이 먹었고요. 그리고 피자 진짜 좋아하고 거의 막 기름진 거 많이 먹어요.
아이고, 아이고. 맛있죠,
인스턴트가 또 유독 땡기거든요.
네.
야식으로.
스트레스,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.
그리고 또 살로 가는 데는 야식만 한 게 없습니다.
아.
야식.
최고지, 금방 찌지.
그러면 그, 그냥 바로 물어볼게요. 한참 그 스트레스 받고 드실 때는 어느 정도까지 드셨어요?
웬만한 이제 여자분들 피자 드시면 한 두 조각 드시면 많이 배부르잖아요.
네.
저는 그걸 한 판을 다 먹고 콜라까지 <laughs> 마시고.
한 판을 혼자?
네, 한 판 다 먹었어요. 다 먹고, 네, 그리고 또 좀 있으면 또 배가 고파서 뭐 좀 주워 먹고.
어머, 어머, 세상에.
저거는 위가 고팠던 게 아니라 마음이 고팠던 거야.
아.
아, 진짜로. 나 알아, 내가.
우리 신지 씨가 마음이 고팠던 게 이십 대였나요?
어? 아니, 아니.
이십 대였나요?
이십, 사십, 육십.
그때 이십, 사십, 육십.
예. 예.
근데 그러다가 살 찌셨으면 이제 주변 반응이 좀 바뀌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럴 때 어, 어떠셨었는지 심정이.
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제 살쪘을 때는 차라리 저를 알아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
아.
또 제일 충격적인 거는 이제 회사에서도 항상 이렇게 뚱뚱한 차림으로 가고 하니까 지하철에서 제가 이제 퇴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노약자석에 이렇게 서 있었어요. 근데 할머니께서 자리를 양보를 해주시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제가 임산부인 줄 알고
왜?
아, 충격적이네, 충격적이네요.
제가 네, 그래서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아 괜찮다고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다음에 바로 내렸거든요.
아니 우리가 라디오에서 들었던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의 그 이야기의 어떤 실제 주인공이신 거예요.
그래서 제가 이렇게는 안 되겠다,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는데 그게 제 다이어트 방송 프로그램에 나가게 됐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가진 거 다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오로지 다이어트에만 몰두를 하고 싶어서 나가게 됐는데 거기서도 <laughs> 그게 서바이벌이다 보니까 또 이 개월 만에 탈락을 한 거예요. 네.
아, 속상해.
네, 그래서 그쵸.
목표를 이루, 이루지 못하고.
네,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총 사 개월 동안에 제가 이십사 킬로그램를 뺀 거예요. 더 노력을 해서.
그러면은 운동을 하신 걸 텐데.
네네.
혹시 따로 어떻게 하시는 운동 방법이 있으신지?
아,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되게 간편하면서도 한 삼 분 안에 허리 사이즈를 줄일 수 있는.
어? 아, 지금 비법이 공개되는 거예요?
에이.
네, 공개해드리겠습니다.
공개합니다!
자, 오늘의 그 우리 방청객분들 중에 자신에서 내가 참여 한번 해보고 싶다.
자, 삼 분 안에 줄이고 싶다. 어유.
마르셨는데?
자, 지금 저희가 어 많아요.
어유, 많, 많, 많아, 많아.
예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아, 우리 주부님께서. 예.
예, 예, 환영합니다.
아유, 환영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 보니까 가위가 있고요.
네.
이게 빨대거든요.
진짜 빨대예요.
네.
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좀 가르쳐 주세요.
네, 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
이 빨대로 삼 등분을 하는 거예요.
응.
자,
이 삼 등분을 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.
하나.
네, 이렇게 잘라주셨죠?
운동분?
손 끝으로 빨대 끝을 이렇게 접어줘요.
네.
어, 어, 어.
음.
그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 절반 정도 가량을 스카치 테이프로 절반만 막아주시는 거예요.
예. 절반만.
네.
절반만.
자, 이렇게 막았습니다.
예, 그래가지고요.
네, 다들 복식호흡 아시죠?
네.
복식호흡.
빼내고. 네.
배로 숨 쉬고 배로 내뱉는 거.
네.
근데 제일 중요한 게 들이마실 때 배를 빵빵하게 팽창을 시켜주셔야 돼요.
네. 네.
그런 식으로 복식으로 호-, 호흡을 하시는데 제일
네.
예, 왜냐면
중요한 게 여기서 들이마셔요.
네. 네.
들이마시고 멈추셔, 멈추셨다가 내뱉을 때 오 초 동안 강하게 내뱉는데 그 오 초 동안 이 빨대로 내뱉는 거예요.
와, 말도 안 돼. 힘들겠다, 생각만 해도. 어, 막아놨잖아요.
어, 그래서 몇 회
그럼 안 나와요.
네.
정도로 반,
반으로 뚫어놨죠. 예.
네.
그래서 몇 회 정도로 반복하는 거예요.
삼 분 동안.
삼 분 동안 계속.
그러면 체험하시기 전에 서로 예. 현재 허리 치수를 좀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재야지.
예.
어, 오픈을 해야지 저희가 줄어든 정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.
재야지.
그렇겠죠.
자, 먼저 첫 번째
자,
팔십육이십니다.
팔십육이시고,
팔십육. 이쪽 분은 팔십육.
아, 센치로.
여기는 구십오예요.
자, 그다음 kim ji sun 씨 본인이 스스로.
예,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면 돼요.
칠십육.
예.
칠십육.
자, 이제 빨대 하나씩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선생님 얘기대로
잘못
자,
한번 삼 분 동안 빨대를.
삼 분 동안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.